초반에 엄청나게 고전하다가 겨우겨우 이긴 팀 보니까 아직은 좀 신생팀이라서 많이 안 알리는데 제 개인적으로 예, 근데 경험 외적으로 보면은 상당히 장래가 유망하고요.
경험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상당히 팀 분위기도 밝고 제가 볼 때는 한 뭐 이, 삼 년 뒤에는 충분히 다 이제 아, 신대영 삼 점!
아, 좋은 패스 신대영. 아!
아, 삼 점까지 넣어주네요.
신대영 일, 이 옵션의 합작. 아,
아, 볼모스 이번 대회 경기력 좋다는데 오늘 경기 참 베스트 컨디션으로 경기 잘해.
와, 자, 김영석.
아, 전인규 일단 전인규 선수가 지금 슛찬스를 제대로 지금 자기 리듬에서 던진 슛이 하나도 없고요. 지금 김명석 선수, 아, 김광현 서서 리바운드 잡았어요.
오, 김광현, 김광, 김광현도 제압하네요.
아, 이런 실책 아쉽네요. 천천히 해야 되네요. 페이스는 지금 볼모스 페이스이기 때문에 충분히 천천히 확실히 저런 면에서 이제 경험차가 드러나는 것 같고요. 아, 슛. 아, 피벗 저런 슛 별로 좀, 아, 파울이 나오긴 했지만 피벗답지 않은 공격인 것 같아요.
아, 차주일 선수네요. 차주일 선수.
예. 피벗은 저자 김명석 선수 중심으로 이제 수비가 몰리면은 그에 대해서 킥아웃 패스를 통해서 이제 뭐 backdoor cut이라든가 이제 하이 컷으로 통해서 이제 공격을 만들었는데 지금 사실 김명석 선수 미들 말고는 아, 안성태 선수 리바운드 좋았고요. 사실상 저런 공식이거든요. 리바운드를 따내는 거 이제 컷을 통해서 미들 샷이나 뭐 backdoor cut을 노리는데 지금은 미들 말고는 이 쿼터에 대해서 이제 피벗단 공격이 하나 나온 것 같고요.
그렇죠.
아, 잘합니다. 끈끈하고 수비가 저 감독이신 이제 김성욱 감독님이 한 이 년 전부터 이제 감독하신 후로 팀을 참 잘 만들어주고 있고 전체적으로 잘 뛰고요.
아, 지금 차주일 선수가 파울 세 개네요.
조직적이고 어.
김명석
아, 체크 잘해주고, 어, 리바운드 확실히 가담 잘해줘요.
맛있습니다.
최소한 리바운드 일단 지금 리바운드 못 따더라도 최소한 컨택을 통해서 접전을 통해서 바로 putback 득점을 안, 아, 먹지 않는, 아까 어제 엔락 경기랑 약간 상대적으로 비교가 되죠.
아, 좋은 패스. 아, 김광현.
아, 김광현! 아, 김광현 선수 컷 좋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저 장신 선수가 저렇게 커팅 플레이 할 수 있는 거. 아, 피벗 타임아웃이고요. 현재 이 쿼터 오 분 이십 초 남아있고요. 자, 십구 대 십일로 볼모스가 자, 리드하고 있습니다. 아, 볼모스. 아, 볼모스 현재 선출이 없는 팀입니다.
자, 벤, 조용히 해요. 벤치 좀 찍을게요.
<laughs> 전, 전전, 전원 비선출이고요. 자, 파크 공, 아, 사, 파크님. 야, 피벗 화이팅 하자. 집에서 응원 중이다. 아, 이 응원이 저는 갔으면 좋겠고요. 현재로서는 피벗단 공격을 지금 못한 상태고요. 그래도 일단 경기 대회 워낙 경험이 한 오 년 동안 웬만한 대회 다 참가하는 팀이라서 경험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충분히 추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 조, 조용히 해요. 이거 점수 업데이트예요. 점수, 점수요? 제가 쓴 건데요.
아, 다라아나님, 화수영 그만 드세요. <laughs> 남겨주시고요. 아, 옆에서 드시는 게 보였나요? 아, 카메라가 돌려있군요. 아, 카메라가 작전 타임 때문에 보여드렸는데 이게, 아, 화수영님 바쁘셔가지고 오전에 감독도 하시고 해설도 하시느라 약간 식사를 잘 못해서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아,
네, 바쁘세요.
예, 제가 알기로 볼모스 현재 원래 선출이 없는 팀이고요. 전, 전원 비선출 팀입니다. 현재 연령은 이제 이십 대, 이십 대 중반에서 초반에 유지의 팀이고요. 현재 그리고 원래 신길열이라고 이제 에이스 선수가 한 명 있었는데 현재 군입대 선수고요. 군대를 갔긴 했는데 앞으로 다들 이제 이 멤버들이 다 군대를 갔다 오고 이 멤버가 아, 하프코트 바이를 아쉽게 애매한 타이밍인데 아, 확실히 이게 경험에서 이제 한번 죽여주고 줄 수 있었는데 여기서 경험차가 나오는 것 같고요.
아, 이 경험이 미숙한 모습이 여기서 네,
그러니까 이십 대 팀이 군대를 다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갔다 와서 이 멤버가 유지되고 뭐 농구에서 흥미를 잃지 않는다면은 충분히 차기에는 우승권이나 소포모에서도 입상권을 노릴 수 있는 상당히 장래가 유망한 팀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유망하죠.
자, 지금 해피카레가 잘 보이게 카메라에 잘 잡혔고요.
아, 네. 또 공식 스폰서죠.
아, 저런 거 사장님이 좋아해. 감독님이 좋아해. 아! 십삼 번, 아, 김하늘 선수 하늘 높이 날려 슛 넣어줬고요.
대단합니다, 지금.
근데 심판 프로 섭외한 거, 아, 예, 가끔 프로 출신 심판분들이 여기 와서 이제 심판하는, 지금 앞에 보이신 이제 제가 성함을 다 까먹었는데 저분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어, 피바 대회라든가 프로 아마추어 최강전에서 심판 보시고요. 다 일급 심판분들이 대부분 보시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심판 포진하신 분들 세 분 다 상당히 경력이 오랫동안 되신 분들이고요. 베테랑 심판들입니다. 자, 파크님, 자, 수비해라, 피버한테 수비해라 한번 글 남겨주셨고요.
아, 좋은 패스.
자, 안성태. 아, 확실히 김강현 선수가 무서운 게, 아, 피벗 담지 않은 슈팅이 나오는데요. 음, 많이 나왔어요. 현재 삼 분 사십육 초. 자, 볼머스가 자, 이십일 대 십일로 십 점 차 리드한 상태고요. 자, 피벗은, 예, 예, 이 쿼터 들어오면서 이제 무득점으로 묵힌 상태고요.
지금 피벗은 득점이 없어요, 이 쿼터에.
자, 피벗 김재훈 감독이 선수 교체를 통해서 경기의 흐름을 바꿔보려는 시도가, 예, 있었고요.
어?
자, 신재영 이 점. 아, 좀 무리한 삼 점. 아, 그래도 리바운드가 확실히 젊은 팀이라 루즈 볼 상황에서 웬만한 건, 예, 다 따가요, 지금.
루즈 볼이 예, 집중력이 대단해요. 어?
김광현, 아,
아,
약간 많이들 어지러웠나 봐요. 약간 저분 선수가.
지금 리바운드를 따내지 못하더라도 저렇게 쳐내서 속공을 저지하는 모습이 아, 굉장히 좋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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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김광현 선수가.
앞 경기 엔락이 약간 저런 모습에서 아쉬웠거든요.
역시 어타미 투탑에게 해주는 조언이었습니다.
그렇죠. <laughs>
어, 김현석 post up
예. 아, 팔 벌리고, 아, 배구 선수 같이.
삼 점. 아, 김승환.
아, 역시 묵고. 아, 김승환 선수가 스물한 살이라 하나요?
네, 스물한 살입니다.
아, 젊은 선수가, 아, 좋은 공격. 그래도 형제님들을 못하고 고전하고 있을 때 동생이 풀어주는 모습 좋네요. 자, 안성태 선수 수비 좋고요.
어, 드라이브 좋은데.
아, 노바스케, 아, 수비.
아, 오펜스요? 사이드.
자, 이십일 번. 자, 박세, 박시현 선수. 자, 볼머스 약간 흐름을 끌어내 지금 추격 삼, 삼 점을 이제 피벗이 득점을 하게 되면서 현재 십 점 차로 추격하게 됐고요. 이제 이 분 삼십 초 남은 상태에서 자, 흐름을 끌어내는 파울, 아, 타임아웃.
아, 예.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자, 현재 이 쿼터, 자, 이 분 삼십 초 남았고요.
네네.
프로, 아, 지금 심판분 프로 성, 계신가요?
연락드릴게요.
프로에서 지금 활동하시는?
아마입니다.
아, 아마지만 경력이 상당히 아마에서 많으신 분들입니다.
케이비에스.
음. 근데 가끔 대회 나가시다 보면은 이게 뭐 시기가 맞으면은 케이비엘 심판분들 와서 예, 심판 보신 경우도 많고요.
네.
제가 아는 분이 김백규 심판님이라고, 예, 지금 오늘은 안 오셨는데 이제 가끔 동호회에서 많이 예, 나오시고요. 저번 김포배 같은 경우는 정말 현재 K, 케이비엘 뭐 하시는 뭐 김도명 심판님, 예, 그런 분들 오셔서 심판 보고 계십니다.
많이 왔죠.
근데 확실히 콜이 어, 케이비엘 심판 짜요.
네.
<laughs> 안 부르주더라고요, 잘.
짜요. 몸싸움에 되게 유합니다.
예, 예, 예. 웬만한 거는 거의 놔두시더라고요, 부딪혀도. 아, 이 상황에서 자, 얘기하고, 아, 안성태 선수 수비 좋았고요.
아, 좋은 수비.
확실히 머리로 패스하면은 피벗선이 키가 크기 때문에 푸처인스도 상당히 잘하고요.
어, 어.
아, 안성태.
미들슛?
아, 미들 샷.
아, 기가 막힙니다.
확실히 팀에, 아, 안성재 선수, 아, 죄송합니다. 이제 형제분이 다른 분 한 분 다른 팀에 계셔가지고 헷갈렸네요.
네, 쌍둥이가, 쌍둥이 동생이 있으시죠?
예. 예, 안성태 저기 에스비, 에스비씨에 계셔가지고, 예, 헷갈렸네요. 아, 십 번. 아, 진건 선수 아까 일 쿼터에 삼 점 넣었는데, 자, 피벗 그래도 확실히 베테랑 팀이라 확실히 금방 스코어를 벌어지지 않고 오 점 차로 줄여서, 아, 커팅.
역시 김명석. 아, 커팅 좋았는데.
아, 십 분 패스 너무 김승환 일찍 들어가 신데요.
신대영, 신대영. 신대영 삼 점 슛 쏘나요?
아, 저걸, 아, 충분히 만들 수 있었는 상황이었는데 좀 유연함 때문에 노렸나.
아. 아, 루즈볼 따냈어요.
아, 아, 파울.
아.
아, 좀 양팀 다 좀 아쉬워요. 사실 경기가 양팀 다 잘 뛰는 팀들이고 손을 잘 쓰는 팀들이라 어, 타이트해지고 있어요.
격해졌어요. 네, 격해졌어요, 지금 진짜.
경기가. 네. 자, 양팀 다 잠깐 캄 다운 해주시고요. 자, 볼모스 공격. 자, 일 분 십 초 남은 상황이에요. 일 쿼터. 자, 박시현. 아, 아, 역시 김광현.
어, 김광현, 김광현, 김광현 폭격했다, 진짜 폭격해.
아, 진격의 거인 이백한테 맞는 선수. 아,
와.
아, 오늘 김광현 선수 엠브이피 확실하게 만약 이 볼모스가 가져간다면은 엠브이피 거의 예약 아닐까, 이 쿼터 이 활약만으로도.
지더라도 가져갈 수 있는
아, 기가 패스 김명석. 아, 예, 예, 확실히 지금 여러 가지로 공격 부담이 커가지고 만약에 공격에만 집중한다면은 충분히 넣어줬을 것 같은 슛인 것 같은데 확실히 오늘 여러 가지 해줄 게 너무 많네요.
김명수 선수가 슛이 좋은데 삼 점 슛에는 의문부호가 살짝 있죠. 후반 들어서, 후반 들어서 체력 저하가 좀 걱정이 되는데.
공격에서 수비에서. 예. 예. 아, 박시현 미들. 아, 아, 그래도 꾸준하게 리바운드를 자꾸 지금 뺏어내고 있어요.
아, 따, 따내나요?
볼모스가. 그러니까 피벗이 원래 이렇게 리바운드를 하는데 김광현 선수가 이 경기를 계속 하면서 확실히 저 선수를 막기 위해서 박스를 계속 여러 사람 붙다 보니까 확실히 어느 한쪽이 빈, 빈틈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 김명석.
와, 기가 막힌 스틸.
아, 완벽한 스틸. 아, 김명석. 아, 사실 팀의 에이스답게 경기를.
와.
자, 파크님 박스. 아, 이 팀 같은 소속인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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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김명석. 아, 김광현. 자, 이 쿼터 그래도 약간 피벗이 고전한 감이 있지만 그래도 노련한 팀답게 어, 오 점 차로 유지한 상태로 이십삼 대 십팔로 자, 이 쿼터 종료한 채로 전반 마치겠습니다. 자.